말씀 다니엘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니엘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진리로 담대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그곳에서 총리에까지 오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하면 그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복된지를 보여주는 이제 전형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벨론이 유다를 제일 처음으로 침공했던 주전 육백오 년에 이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나라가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을 그때에 포로로 제일 먼저 끌려왔던 사람이 이제 다니엘이에요. 그런데 이제 포로로 끌려와서 이 바벨론의 정책 중에 하나가 타 민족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똘망똘망하고 보기에 명석해 보이는 사람들을 바벨론의 문명과 문화로 잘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지배하는 그 이방 민족들의 지도자로 세워서 친바벨론 정책을 펴고 이제 그 자기 정권에 유리한 방향으로 그들을 활용하고자 어렸을 때 이제 인재들을 미리 뽑았단 말이에요. 그 중에 이제 다니엘과 우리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뽑혀서 어렸을 때부터 궁중에서 훈련받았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다니서, 다니엘에 잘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는 크게 이제 둘로 분류가 할 수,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일 장부터 육 장 그리고 칠 장부터 십이 장으로 이렇게 크게 둘로 분류가 됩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야기, 그러니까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가 되어 있고요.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동안 다니엘에게 주신 네 가지 주요 환상을 이제 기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십 장부터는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네 번째 환상의 첫, 어, 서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에게 주신 환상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우선 이 환상을 이제 성서신학적으로는 묵시라고 표현합니다. 묵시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그 비밀을 드러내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계시라는 말과는 좀 차이가 있는데, 이 묵시는 주로 하나님께서 드러내 보이시는 진리와 또 앞일에 관한 일이긴 한데, 이건 최후의 일, 궁극적인 하나님의 심판, 최후의 하나님의 승리, 이런 의미를 이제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장차 하나님께서 이 지상의 여러 왕과 군주들이 다스리는 이 나라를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온전히 다 뒤덮어 하나님의 왕국을 완성하실 때가 올 것이다. 그 때에 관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최후와 궁극적 승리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을 우리는 이제 묵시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요한계시록과 같은 비슷한 성격의 책이에요. 요한계시록도 이제 우리가 성경신학적으로 말하자면 요한묵시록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도 최후의 하나님의 궁극적 승리에 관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나중에 공부할 기회가 있겠지만, 요한계시록에서 그 인용하고 있는 여러 환상과 상징 언어들 중에는 다니엘서에서 인용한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에스겔서에서 인용한 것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환상의 이야기들이 결국 하나님께서 이 전체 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가시적 세계 너머의 비가시적인 곳에서부터 영적 세계에서부터 어떻게 우리를 통치하신지에 대한 이야기를 상징 언어를 통해서 많이 표현했기 때문에 그 언어들이 이제 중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서 칠 장부터 십이 장의 이야기들을 보면요, 그건 단순히 가까운 미래 역사의 이야기를 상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이다 라고 하는 먼 미래 비전을 동시에 다루고 있습니다. 칠 장에 이제 보면은 바다에서부터 내 이제 큰 짐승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어, 사자, 그 다음에 곰, 표범, 그 다음에 뿔 달린 짐승, 이런 짐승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거는 가깝게는 당시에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나라, 그 다음에 메대, 바사, 헬라 이런 큰 제국들을 이제 상징합니다. 가깝게는 그래요. 하지만 그런 짐승들은 하나님께서 장차 하나님의 통치자로서 메시아 또 인자 같은 이라고 다니엘서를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그 대리 통치자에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그 모든 지상 왕국들이 다 물러가고 주의 통치가 궁극적으로 승리할 것을 이제 그렇게 상징한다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환상에 보면은 순양, 순염소 이게 또 출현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역시 바사와 헬라와 같은 이런 제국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등장하는 여러 상징적인 묘사들 중에서 이제 뿔 달린, 특별히 뿔 달린 짐승 중에서 큰 뿔 하나가 작은 뿔들을 이렇게 다 점령한 이후에 그 뿔이 어 유다 백성들을 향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여러 가지 횡포를 부릴 때 제사를 드리지 못하도록 막고 성전을 회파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도 등장한단 말이에요. 이건 역사적으로 볼 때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유다가 이제 본국으로 다시 돌아온 이후에 거기에 이제 바사 제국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헬레, 헬라 제국이 등장한단 말이에요. 이 헬라 제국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알렉산더 대왕이 만든 대제국이죠. 이때 이 헬라 제국은 주요한 정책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의 나라, 큰 제국 전체가 문화적으로 통일이 되고 종교적으로 통일이 되고 언어적으로 통일되기를 꾀했던 아주 큰 나라였단 말이에요. 근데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난 이후에 그의 휘하의 네 명의 장군들이 이 큰 제국을 네 개로 분할해서 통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그 네 개의 나라 중에 주, 어, 큰 나라가 어디였냐면 이집트를 준거로 하는 프톨레마이오스, 그 다음에 이제 시리아, 그 다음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 인근 지역을 어, 통치하고 있었던 셀류오코스라고 하는 이 두 나라가 큰 나라였어요. 이 두 나라가 처음에 이 이스라엘 지역을 어, 처음에는 프톨레마이오스가 점령하다가 그 다음에는 셀류오코스라는 나라가 또 이스라엘을 점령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셀류오코스라고 하는 나라에 속해 있는 왕 중에 안티오쿠스 사 세라고 하는 왕이 있었어요. 어려우시죠? <laughs> 이 왕이 어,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아주 매우 악독한 왕이었어요. 왜냐하면은 노골적으로 유다 백성들의 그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훼방을 놓았어요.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들여놓고요. 그래서 아주 적극적으로 유대교 이스라엘 신앙을 가로막았던 사람이 안티오쿠스 왕이란 말이에요. 이런 왕들의 횡포에 관해서도 이제 이 다니엘에게 미리 환상과 계시를 통해서 그런 횡포들을 이제 미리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환상의 끝을 그렇게 비극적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최후의 승리자로, 궁극적 통치자로 그들 앞에 설 것을 이제 동시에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서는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 제국들 간의 무시무시한 권력 쟁투와 힘의 대결, 아, 이런 것들이 횡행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러나 아, 눈을 바로 뜨고 하나님께 그 시선과 또 내면의 어, 신앙을 바로 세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수만 있다면 이 세계는 그저 세속의 군왕들의 통치 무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와 통치의 무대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그거를 분명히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희망의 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굳게 믿는 일 절대 헛된 일 아니고, 아무리 당장에는 저렇게 기세가 등등한 군왕들이 지금 큰 횡포를 저지른다 할지라도 그들은 잠깐이면 사라져버릴 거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다니엘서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이제 네 번째 이제 환상의 일종의 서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번째 환상을 주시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다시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비밀 언어잖아요. 묵시, 하늘의 계시를 그가 듣고 그리고 그걸 알고 그걸 가슴에 품는 과정에서 얼마나 큰 중압감을 그가 가졌겠어요. 예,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를 격려하는 메시지로 오늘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 그 다음에 십일 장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보여준 환상은 뭐냐면은 이 남방에 있는 나라와 북방에 있는 나라의 이제 둘 대결인데, 이 나라가 제가 말씀드린 어, 프톨레마이오스, 그 다음에 셀류오코스라고 하는 이 두 나라의 대결을 이제 상징해요. 여기서 셀류오코스가 이제 승리해서 그 중에 나중에 안티오코스라는 그 왕이 아주 매섭게 남유다를 향해 공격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자 같은 이 메시아, 하나님의 궁극적 통치자로서 지상에 온, 음, 그로 인하여 최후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이제 주고 계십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은 어, 우리가 어디에 이제 방점을 두어야 되느냐. 이 다니엘이 하나님의 계시를 어, 즉 환상을 받기까지 어떤 영적 자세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하고 있었는지를 우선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말씀 십 장 말씀 팔 절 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일 절, 이 절, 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자, 그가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받는 그 일에 집중할 때 어찌 행동했는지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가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은 아무리 큰 위기 앞에서도 기도의 습관을 저버린 적이 없는 인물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항상 예루살렘을 향해 창을 열고 하루 세 번, 하루 세 번 기도했다는 말은 정기적으로 어, 어떤 상황이 와도 기도하는 일을 자기 삶에 늘 중심에 두고 살았다. 이제 그걸 상징적으로 의미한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 천하 없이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도 기도하는 일을 멈춘 적이 없는 인물이에요. 하나님의 계시와 말씀을 받는 그 와중에도 그가 그 말에 온전히 집중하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자면 그가 하나님의 계시를 왜곡 없이 굴절 없이 가감 없이 있는 그대로 다 수용하고 그걸 있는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자기 내면을 빈 그릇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완벽하게 그대로 수용할 수 있는 깨끗한 자기 내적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좋은 떡도 먹지 않고 고기도 안 먹고 포도주 입에 안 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하고 절제하는 일에, 그러니까 오로지 주의 말씀과 강하게 붙잡아 씨름하는 그 일에 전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내 식대로 내가 듣기에 좋은 말만 골라서 취사 선택해서, 그리고 내 인생에 별로 큰 도움이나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 싶으면은 우리가 흘겨보고 대충 보고 간과할 때가 많은데, 그런 자세로는 절대 하나님의 이 시대를 향한 진리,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온전한 메시지를 우리가 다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내가 가감 없이 왜곡 없이 굴절 없이 듣기 위해서 영적으로 그렇게 늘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얼마나 더 깊이 이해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진리에 내가 전념하기 위해서 어떤 영적 자세와 준비를 갖추고 있느냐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간절한 마음, 열망들이 있어야, 그리고 내가 있는 그대로 그 진실을 다 듣기 위해서 마음을 모아야 그에게 그만큼 더 비밀이 열린다는 거예요. 아무한테나 하늘 비밀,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섭리가 다 들어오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을 때에 칠 절 팔 절 보겠습니다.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이 하나님의 진리, 감춰진 비밀을 이 듣는다는 건요, 엄청난 또 중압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보통 메시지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은 음, 이 다니엘이 들었던 메시지는 눈앞의 현실과는 어, 정반대의 메시지예요. 눈에 보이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메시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현실과 이질적인 메시지를 자기가 지금 가슴에 담고 있어요. 얼마나 중압감이 크겠냐고요. 예를 들면 모든 예언자들이 다 비슷한 사례를 겪었는데요. 예레미야 같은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곧 멸망한다라고 지금 메시지를 주셨는데 예레미야가 그런 메시지를 전하니까 무슨 소리야. 지금 우리가 이렇게 평안하게 잘 살고 있는데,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나라가 이렇게 지금 부강하고 있는데 아무 멀쩡, 멀쩡한 나라를 두고서 무슨 멸망의 메시지를 주냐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예레미야는 답답하죠. 자기 눈앞에 현실에 사람들이 뭘 근거로 내세울 만한 게 없어요. 근데 자기는 혼자 하나님의 메시지를 알잖아요. 파국이 곧 닥쳤다, 재앙이 닥쳤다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엉뚱한 소리 한다고 핀잔이나 주고 조롱이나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언자들과 선지자들의 운명이었어요. 우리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말씀을 통해 세상을 본다는 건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다른 이 세상 사람들과 이 세, 세계를 이해하고 진단하는 내용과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그들은 이 세상이 어우 이렇게 최첨단의 과학 기술 문명이 발달하고 있고 경제가 이렇게 발전했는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진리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법과 통치를 제대로 꿰뚫어 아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그 이면 배후에 가로놓여 있는 영적 타락과 그리고 무신론적인 그 태도와 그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 사이에 교묘하게 작동하고 있는 그 어둠과 파괴적인 속성과 그 탐욕, 이런 것들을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어떤 것들을 그냥 방치하면 망하는 길이구나. 이것 방치하면 사람들의 영혼과 심령이 망가지겠구나. 이것들을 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우리는 그걸 보는데 그걸 못 보는 사람들과 같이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리를 안다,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산다. 어떤 때는 굉장히 큰 중압감으로 다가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예수 믿고 예수 제자로 이 세상을 산다는 것, 그렇게 때로 녹록한 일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게 그런 면들을 지금 이렇게 내가 힘이 다 빠지고 맥이 빠지고 그 말씀과 붙들어 내가 살고 있으니 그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으로 이제 위로하시는 겁니다. 십팔 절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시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진리를 담지하고 있느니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사느니 하나님의 통치를 굳건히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은총을 받은 자여, 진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 받은 자, 이렇게 그를 지칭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이렇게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힘을 부여하시면서 이십 절 이야기합니다. 바사 군주와 내가 싸울 것이다. 어, 저 바사 큰 나라죠. 페르시아. 이 나라가 바벨론을 물리치고 그리고 유다가 본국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이 바사도 결국 한 하나님 없이 스스로의 자기 권력과 힘에 의해서 세계를 통치할 수 있다 믿는 헛된 군왕이었단 말이에요. 그들 군왕, 네가 싸우는 것 아니다. 내가 싸운다. 너는 진리를 담지하고 내가 하는 일을 똑똑히 보고 그리고 세상에 그걸 전파하고 드러내면 될 일이다. 너는 바사 군주와 총칼을 들어 싸울 필요가 없다. 내가 싸운다. 내가 통치한다. 이런 의미죠. 헬라의 군주, 바사를 무너뜨린 이 나라가 헬라 대, 대제국이었단 말이에요. 알렉산더 대왕이요. 이 헬라의 군주와도 내가 싸운다는 거예요. 너는 이 세계를 내가 어떻게 통치하고 어떻게 다스리는지 똑똑히 보고 전하면 된다. 내가 어떻게 너에게 허락한 이 묵시와 계시와 환상이 어떻게 그대로 구현되고 이루어지는지 네가 깨달아 사람들에게 알리면 되는 일이다. 그래서 이십일 절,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네가 지금 이렇게 때로 이 진리를 중압감으로 받아들이게 되겠지만, 그러나 너는 이 진리를 먼저 보았고 이 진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최전선에서 그들 군왕들과 싸울 때 너희의 군주 미가엘이 나를 도울 것이다. 여기서 이제 미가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이스라엘의 일종의 수호 천사 같은 그런 상징적 의미죠. 하나님이 그렇게 싸우실 때 이 지상에 어 저렇게 수많은 군사와 수많은 병력들의 그 무기들을 들고 저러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저들을 무찌르신단 말인가 이럴 수 있지만, 이 영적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것은 저들 세력보다 훨씬 더 큰 영적 힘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이 악을 물리치시고 제압하실 것이다. 네, 이런 표현들을 이제 상징적 언어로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참 진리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를 품고 가슴에 품고 산다는 것, 이건 때로는 눈앞에 현실과는 다른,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를 이 현실보다 더 또렷이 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저 영적 세계에 대한 그 비전, 그 비전을 가지고 이 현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대로 살아낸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여러 어려움들이 또는 때로 고난들이 찾아올 수 있지만 그때 무너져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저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강건케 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마침내 진리의 담지자로서 승리하게 하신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오늘도 주의 복된 이 말씀과 진리를 가슴에 품어서 오히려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서 내가 하나님께 은총받은 자요, 하나님의 비밀을 안 자요, 하나님의 최후 승리를 굳게 확신하는 자답게 이 세상을 승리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니엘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사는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저희들 비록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보고 또 그 말씀에 이끌려 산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저희들 겸손하게 날마다 무릎 꿇어 기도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을 강건케 하시고 담대하게 하셔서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사는 삶에 기꺼이 참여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아, 오늘 양춘직 권사님 아, 소천하셨는데요. 오늘 아홉 시 삼십 분에 위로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아, 서울 이대 목동 장례식장, 이대 서울병원 장례식장에서 열두 시에 위로 예식 가질 예정입니다. 유가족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랍니다.